여러분 안녕하세요. 살림이에요. 빠밤. 실수로 이렇게 다 긁혀버렸어요. 아쉽지만 다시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귀찮아. 좀 더 간편하게 매니큐어를 닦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삼 초 만에 간편하게 매니큐어를 지울 수 있는 리무버 만들기 시작해볼게요. 준비물은요, 유리병, 스폰지, 아세톤, 칼입니다. 이 스폰지를 유리병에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잘라줄게요. 여기까지. 이렇게 손가락이 비집고 들어가야 될 정도로 스폰지를 넣어주세요. 아세톤을 부어줄 건데요. 병의 반 정도까지 차게 리무버 만들기 완성입니다. 제가 지우다 말았던 이 손을 요 리무버로 지워볼게요. 일, 이, 삼. 대박! 진짜 지워졌어요. 삼 초 만에. 오, 진짜 깔끔히 지워졌다. 나머지 손가락들도 지워줄게요. 짜잔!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워졌습니다. 이렇게 두면 아세톤이 날아갈 수가 있으니까 꼭 뚜껑을 닫아주시고요. 더러워지면 스폰지만 갈아주시고 아세톤을 또 채워주시면 돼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또 만나요. 안녕!